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487제곱미터, 건물은 238.14제곱미터, 층고는 8.2m. 용도는 공장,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이며 2층으로 구성된 공장입니다. 하수처리 내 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 상수도 인입되었으며 도장공장과 집진기 가능합니다. 또한 전기 380kw가 인입되어 전력을 필요로 하는 업종에 추천드립니다. 곤지암IC에서 약 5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고 진입로는 차량 5톤 가능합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매매가 6억 2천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